저는 이십일 년도 경찰 공채에 합격한 송문선이라고 합니다. 저는 삼 년 육 개월 걸린 것 같습니다. 필기 합격까지. 우선 영어부터 말씀드리면은 처음에는 좀 문제가 쉬웠어서 한 오십 점 정도로 시작했는데 이번 시험 합격할 때는 육십오 점으로 합격했고, 한국사랑 나머지 과목은 찍었을 때 점수 나오듯이 삼십 점부터 다들 시작했는데 마지막에는 거의 구십 점까지 올렸습니다. 제가 영어가 좀 부족한 걸 알고 합격한 친구들이 추천을 해줘서 알게 되었습니다. 영어에 대해서 큰 틀은 잡혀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교수님께 첫 수업을 듣자마자 이렇게 가로 세로의 퍼즐이 맞춰지는 듯한 느낌을 받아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교수님께 일 대일로 질문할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았고, 수업 전에도 수업 중에도 언제든지 질문해도 된다고 해주셨고, 저도 눈치 보지 않고 질문할 수 있었고, 수업 이후에도 시간을 내서 질문 드릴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부터 제 점수를 듣고 제 평가를 보시고 방향성을 좀 잡아주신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좀 단어가 좀 부족했었는데 단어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외워라, 어떤 방향성으로 가라 말씀해 주셨고, 아, 구문에 있어서도 저의 수준에 맞는 것을 정확하게 파악해 주셔서 좀 단기간이었지만 제 실력을 조금 최대한 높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약간 국어적으로 부족한 것까지 <laughs> 교수님께서 케어해 주신 것 같아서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자기관리가 좀 부족하고 케어가 필요한 분에게는 공팔이삼을 강력 추천하는 입장입니다. 제가 좀 개인 통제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서 그전에도 통제형 독서실 이렇게 다녔었는데 실질적인 통제가 안 됐었는데 제가 검색을 통해서 좀 실질적인 통제를 받을 수 있는 곳이라고 알게 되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아침 시간도 정확하게 지켰어야 됐고 예외 사항도 이렇게 확실하게 증명을 했어야 됐고, 근데 그런 점에 있어서 조금 불편함은 있더라도 자기 절제가 안 되는 수험생으로서는 좀 더 철저하게 관리가 되어서 좋았습니다. 시간 관리를 더불어서 단어를 칠 수 있는 거랑 한국사 문제를 그런 자료를 많이 주셔서 엄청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전국에서 치는 그런 모의고사도 있었는데 저도 참여했었고, 제 개인적인 공부만 하면은 제 위치를 알 수 없지만 전국 학생들의 풀이 있으니까 그런 풀 안에서 저의 성적을 알면은 좀 더 방향성을 잡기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수험 생활이 오래 걸린 이유가 영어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경찰 시험에 도전했을 때 문제를 풀어봤는데 그 당시에는 문제도 쉬웠었고 좀 점수도 어느 정도 나머지만 올리면 합격할 성적이 될 것 같아서 좀 만만하게 보고 좀 투자를 안 했었는데 시험 문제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라이빗 클래스 수업을 듣고 제 수준에 맞는 클래스에서 또 교수님께 일 대일 질문도 하고 저에게 눈높이에 맞는 수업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교수님께서는 영어 단어와 구문을 강조해 주셨는데 시키는 대로 영어 단어를 외우고 범위도 좀 관리해 주셨고, 구문에 있어서도 제 수준에 맞는 난이도를 정확하게 파악해 주셨고, 독해 풀이에 있어서도 정확하게 이러한 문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걸 근거로 해서 답이 이거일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시니까 제가 혼자서 공부할 때도 그런 문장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좀 독해에 있어서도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수업을 다 듣고 모든 과목이 그렇듯이 기출문제로 문제 유형을 파악한 뒤 모의고사를 좀 많이 풀었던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그 페이지 뒷번호, 예를 들어서 십일 페이지면 일 번이고 십이 페이지면 이 번 이렇게 되는 첫째 자리 수에 맞춰서 오늘이 일 일이면 십일 페이지, 이십일 페이지, 삼십일 페이지 이런 식으로 전체 범위를 십 일 안에 돌릴 수 있게 시험 칠 때까지 그렇게 회독을 했던 것 같습니다. 경찰행정학을 전공했었는데 총론은 완벽한 이해를 통해서 문제를 풀려고 노력했었고, 총론에서는 학설이 중요한데 학설에 있어서는 단순한 암기로는 좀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한 학설이 있으면 그 학설에 대한 이렇게 전체의 틀로 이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역사를 공부하듯이 옆으로 흐름을 이렇게 이해하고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판례에 있어서도 어, 단순히 그 판례 키워드만 외우는 것은 안 되고 판례 자체를 이해하고 그 이후에 반복하는, 각론도 이해는 필요하지만 그 이해를 바탕으로 꾸준한 암기가 조금 필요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이게 하고 있는 게 맞나? 내가 이렇게 성적이 이걸로 나와서 합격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좀 쉬운 유형의 문제를 풀면서 좀 자신감을 키웠던 것 같고, 또는 완전한 휴식을 취하면서 주말을 이용해서 조금 멍을 때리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좀 여유를 가지는 행동을 좀 취했던 것 같습니다. 그 체력 준비는 공팔이삼에서도 이렇게 실기 준비하는 것은 충분히 배려해 주셔서 잘 다녀올 수 있었고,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실기 학원을 다녔던 것 같습니다. 일단 필기가 붙어야지 실기장에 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필기는 진짜 입장권이란 말이 맞고 실기로 다 뒤집힌다고 생각이 됩니다. 팔굽혀펴기 백 개, 윗몸 일으키기 백 개 이렇게 매일 조금이라도 꾸준하게 한다면은 무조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기 현장에 갔을 때는 생각보다 뭐 떨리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면접의 주도권을 저쪽으로 가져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소개를 할 때도 면접관님들께서 궁금할 수 있게 그런 키워드들을 조금 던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운동에 대해서 조금 대화하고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의 덕목에 대해서 물으셨고, 어, 희생이 경찰의 덕목이다 이렇게 말했었는데 희생이 덕목이면 하기 싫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경찰관의 솔선수범하는 모습이 희생의 시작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렸다 했더니 굉장히 고개를 끄덕이시면서 긍정적으로 반응해 주셨습니다. 개별 질문이 그렇게 긍정적으로 진행되다가 좀 당황스러운 질문을 받았었는데 소극행정을 하는 선배들을 보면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따르겠다고 했었는데 그 면접관님께서 압박 질문을 계속 넣으셨습니다. 소극행정하는 것은 불법이 아니냐, 선배를 따라서 하는 거는 너가 그렇게 지금 준비된 경찰이 아닌 것 같다 이렇게도 말씀하셨고, 제가 집단지성을 얘기했더니 집단지성을 따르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냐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분이 저를 진짜 공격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렇게 모든 말에 꼬리를 무는 그런 민원인을 만났을 때 너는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본다고 생각했고, 끝까지 웃으면서 아, 죄송하다, 제가 그런 식으로 생각한 건 잘못된 것 같다. 그렇지만 제 소신은 굽히지 않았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상대방의 말에 모나게 반응하지 않고 고개를 끄덕이면서 끝까지 웃음을 유지했던 게 저를 좀 좋게 봐주셨기 때문에 지금 합격생 인터뷰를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제일 잘했다고 생각드는 것은 아, 솔직히 프라이빗 클래스랑 공팔이삼을 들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인터뷰를 해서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영어 때문에 고민이 진짜 많았었고 제 위치를 정확하게 모르겠고 방향성을 잘 잡지 못했었는데 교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어, 영어에 대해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방향성을 잡아주셔서 합격할 수 있는 성적까지 올렸다고 생각하고, 조금 몰입과 집중을 좀 못하는 편이었는데 공팔이삼에서 시간 관리도 잘해주시고 제가 예민한 이런 수험생이기도 했는데 그러한 전체적인 룰을 지키면서 지도를 해주셔서 저는 굉장히 제 수험 생활을 마무리하는데 공팔이삼과 프라이빗 클래스를 들은 게 굉장히 잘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경찰이라는 꿈을 가지고 끝까지 노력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수험생들께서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해내시면은 합격증을 받는 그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